하나, 둘, 셋, 넷, 다섯! 탑승! 어, 선생님, 여기. 아, 진짜 여기 뭐야? 저 지금 큰일 났거든요. 그냥 갇혔어요. 저 진짜 살면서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봐요. 아! 아! 아!
Your selfie finish?
No no no.
No, no, no.
No selfie. 그만 따라와라잉.
कैमरा देखला सेल्फी मिल कौन सा?
아니, 나랑 셀카 찍어서 대체 뭐 할 건데? 아, 병신 같은 새끼. 아, 여기 이렇게 다 자고 있어요. 뭐지? Hello. 오늘은 아그라에서 바라나시로 넘어가는 날인데요. 제가 드디어 유튜브에서만 봤던 인도 sleeping 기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열 시간 정도 탈 예정이고 저는 sleeper 칸 예약했습니다. 가격은 육백 루피, 한국 돈으로 만 원. 마, 내 기차는 언제 오노? 또 지각이가. 아, 드디어 왔네. 아, 진짜. 탑승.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 좀 지나갈게요. 새벽 기차 해가지고 다들 자고 있어. 아, 이게 뭐야? 어? 이러고 잔다고? 아, 씨. 제가 칸을 잘못 들어와가지고 지금 제 칸으로 내려가고 있거든요. 근데 가는 통로에 사람들이 다 자고 있어요. 여기 그냥 이러고 자고 있어요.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여기 뭐야? 저 지금 큰일 났거든요. 그냥 갇혔어요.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거 보세요, 진짜. 진짜 틈조차 없다, 틈조차. 와, 진짜. 와! 아, 씨발, 앞대요. 나마스테. 저 진짜 이렇게 갇혀있거든요. 진짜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네. 저 오늘 생일이거든요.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여기서 생일 파티 한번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Everyone, today is my birthday. My name is Belle. Belle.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me. 감사합니다. 진짜 착하게 살겠습니다. 나마스테. Thank you. 아무도 호응이 없어. Thank you so much. 먹고 싶은 사람 요요 붙어라. Korean snack. Bye. Eat, eat, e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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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 긍정적으로 살아라. 현 상황. 난 분명 돈 주고 티켓을 샀는데. 드디어 탈출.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아, 세 시간 동안 갇혀있다가 제 칸 찾아가려고 지금 다음 역에서 내렸어요. 어, 에스 포! 와, 여기도 똑같네. 어, 잠시만요. 들어갈게요. 어, 선생님, 여기 사람이. 아, 이거 몇 번이야? 육십삼, 오케이. 아, excuse me. 아, 진짜. 아, 진짜 이게 사람이 이렇게 일자로 누워있으면 미치겠다, 진짜. 제 자리 찾아서 왔는데 누가 앉아있어요. Excuse me. This is my seat. 죄송한데 나와주세요, 빨리. 뭐 저기 앉으래. 아, 죄송하지만 진짜 빨리 나오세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니, 여기도 사람이 이렇게 자고 있어요. 진짜 대박이죠. 화장실 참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참아져가지고. 와, 진짜. 찌린내가 또 얼마나 내 코를 찌를지. 저길 뚫고 제자리를 찾으러 가야 돼요. 아, 미치겠네. 아, 어머. 사장님 눈 뜨고, 아, 죄송해요. 현재 시각 새벽 여섯 시. 어, 어찌저찌 제자리 찾아서 왔는데요. 아, 진짜 너무 정신없고 피곤해서 일단 자야 될 것 같아요. Good night. 말꼬라.
स्टेशन में गाड़ी पकड़े।
이어폰 없나? 마 소리 줄어라. 도착! 드디어 내린다, 드디어. 와, 진짜 뒤질 것 같네요. 저 좀 나가게 해주세요, 제발. 아우, 밀지 마세요. 열 시간 만에 바라나시 도착했고요. 진짜 진짜 최악이었습니다. 마 인도 기차 니 졸라 힘드네. 진짜 한국 가는 비행기표 끊을 뻔했어요.
का नाम अजय है। अगर आप आवाज सुन रहे चेहरे का कर लें, हो गए।
제가 인도에서 쌓인 분노를 해소해보고자 요가를 하러 왔습니다.
उन्नीस, बीस, इक्कीस, सात, आठ, ले आइए लेफ्ट नोज से।
제가 알던 요가가 아닌데요. 너무 재밌는데요. 스트레스는 확실히 풀리네.
Welcome to India.
제가 드디어 인도 여행 종착지 바라나시에 왔습니다. 제가 그래도 인도 삼 주가량 있으면서 인도를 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여기가 진짜 인도예요. 일단 진짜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길거리에 원숭이, 소, 개, 그냥 동물원이에요. 똥도 개 많아요. 저 진짜 살면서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봐요. 와, 따마 어디 콘서트 열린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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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내더 쳐라. 진짜 팬다. 아니 선생님? 뭐 하시는 거지? 갑자기 길거리에 누가, 뭐야? 돌아가면서 하는구나. 누구한테 기도를 하는 거야? 어머. 어? 촬영 불가! <laughs> 촬영 불가! 촬영 불가 판정! 이 줄은 다 뭐지? 여기 뭐 맛집 있나? 줄 왜 서고 계신 거예요? 줄? What are you waiting? 시위다르산? 아, Temple!
Shiv, Shiv. The Lord of Shiv.
How long? 얼마나 기다려요?
Minimum four hours and maximum ten hours in queue.
Thank you. 아, 배고파. 엥? 이거 뭐지? 토스트인가? 맛있겠는데? What's this?
Bread and this butter. Oh, taste.
어? 진짜로?
Yeah.
음, 맛있어.
How it tastes?
Salty.
Yeah, sweet, sweet.
Salty.
Yeah, salty. Yeah, yeah,
Salty and sweet. 맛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한 입 얻어먹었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인도식 브런치 토스트 and 짜이. 이거 뭐 소금인가? 어우 짜! 소금이다. 얌. 소금 뿌리니까 맛있다 더. 제가 인도 음식은 너무 안 맞아서 깔끔하게 포기했고 실패 없는 거 위주로 먹고 있거든요. 음, 맛있다. 없나?
Hi.
어 뭐야, 체중계잖아. 아, 인도 와서 몇 킬로 빠졌는지 재볼까? 아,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아, 과연 몇 킬로 빠졌어? 사십칠 킬로? 삼 킬로 빠졌다. 삼 킬로.
저는 이번 인도가 제 인생 마지막 인도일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인도를 최대한 즐겨보려고 합니다. 제가 무한도전 인도 빨래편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인도에서 빨래함 야무지게 말아보겠습니다. Let's go. Where is laundry? Laundry.
Yeah, yeah.
You know? How much?
One thousand.
One thousand? 장난치나네. 인도 한 달 차다. Bye bye. Where is laundry? You don't know? 벅벅벅벅벅벅.
Dhobi Ghat.
아, 도비가 도비가트. How much?
Three hundred.
one fifty.
Two hundred.
two hundred? 확실히 아시는 거 맞죠?
Yeah, yeah, come, come.
Let's go. 인류거 처음 타봤는데 재밌는데요? 어, 여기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Namaste.
Namaste, namaste.
<laughs> I'm from Korea.
Korea.
I want to experience 손빨래.
Okay, okay.
오케이?
हाँ.
빨래 도전. 오늘 한번 제대로 손빨래 배워보겠습니다. 선생님, can you teach me 빨래? 비누 칠해주고 빡빡 문 떼주고. 아, 통, 통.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된대요. 아, 이거 스트레스 풀리는데요. 오늘의 할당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빨랫감 여기 깔고 비누칠을 이렇게 양면으로 해줍니다. 이 빨래솔로 빡빡 문 떼줍니다. 그러고 하나, 둘, 셋, 넷, 아하! 맺어준 다음에 때를 쫙 짜주고 끝. 마 다음 빨래 들었나? 재밌는데? 제가 또 한 손 빨래 하거든요. 빨래 끝! 휴. 선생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धन्यवाद. <laughs> 선생님들이랑 짜이 한잔 하려고 짜이 사러 왔습니다. 와, 직접 배달까지. 짜이 배달 갑니다. 선생님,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Welcome, you welcome. 바라나시가 인도에서 가장 신성한 도시라고 들었는데요. 확실히 뭔가 다른 것 같긴 해요.
근데 사람들 이마에 칠한 거 뭐지? 이거 what's this?
Tilak, tilak.
딜라? 표정이 진지해, 진지해, 진지해. Wow. 누나 어때? 괜찮아? Good? Thank you. Wow. 여기가 바라나시에서 제일 유명한 temple인데요. 저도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못 가고 그냥 온 김에 기도 한번 올리고 가겠습니다. 저 방금 뭐라고 기도했냐면요. 일 번 무사히 집에 가게 해주세요. 이 번 따뜻한 쌀밥에 김치찌개 먹게 해주세요. 라고 빌었거든요. 아, 진짜 한식이 너무 먹고 싶어요. 찾아보니까 여기도 한식당이 있어서 저녁 먹으러 왔고요. 태극기 발견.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와, 진짜 개맛있겠는데요? 아, 진짜 너무 맛있다. 김밥 들어온나? 김밥도 맛있다. 아, 눈물 날 것 같지? 감사합니다. Thank you. 원래 바라나시는 올 계획이 없었는데 갠지스강 한번 보고 싶어서 온 거거든요. 여기가 인도 사람들한테 되게 의미 있는 장소잖아요. 여기서 목욕하면 죄를 씻을 수 있다던데 제가 사실 인도 와서 욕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제 죄를 씻고 싶지만 입수는 힘들 것 같아요. 저기가 화장터래요. 와, 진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 제가 죽는다는 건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사실 언제 죽을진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 죽기 전에 후회 없이 살아보려고요. 쓰리, 투, 원, 바이! 제 버킷리스트 인도 배낭여행을 이루기 위해 이렇게 한 달간 인도에 왔는데요. 인도는 정말 죽기 전에 한 번쯤은 와볼 만한 나라예요. 솔직히 인도 오기도 싫었고 한 달 동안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전 여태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아서 하기 싫고 두렵고 무서운 거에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인도에 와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전 가진 거에 감사할 줄 몰랐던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은 무슨 꿈을 꿀까 생각하면서 제가 꿈을 꿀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하게 됐습니다. 그럼 제 버킷리스트 인도 배낭여행 The end!
Two, three, so we can overcome the bloodhounds. We'll double back to Misty's garden.
And I'll meet you at the edge of town. Spending all this time with the sky, we learn that aliens exist.
이 화구통에 뭐가 들었는지 아시나요? 바로 제 버킷리스트! 인도 배낭여행 성공! 성공! 그럼 제 다음 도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To be continue! 하하하.